삼천 원이네. 삼천 원 가지고 삼십만 원? 백 배야 백 배? 대박, 백 배 수익이네. 야, nice nice 나이다. <laughs> 그러면 나도 한번 해봐야. 음식. 이야. 어, 뭐야 이거. 어, 아마존 기프트 카드 이백 달러인데 삼천이 그러는데, 어, 지금 환율이 많이 올라가지고 아마 이거 한 삼십만 원 될걸? 삼십만 원어치 무슨, 어, 기프트 카드를 주는 것 같은데, 이야, 좋다. 아마존에서 나 예전에 뭐 이거저거 많이 샀는데 은목걸이도 사고, 어, 금목걸이도 사고 막 그랬는데 <laughs> 그거 한 돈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삼십만 원이면 한 돈 살 수 있지. 택배비까지 해가지고. 어, 시월 십이일 날 종료하네. 아직 좀 많이 남았고 다섯 명이네 그래도. 야, 이거 많이 주네. 아마존 기프트 카드 이백 달러, 이백사 달러보다 훨씬 많다. 당첨자 발표 시월 십삼일. 이야, 이거 괜찮은데? 아마존 기프트 카드. 어, 이메일로 연락 준다는데 이건 인벤토리로 넣어줄 수 없으니까 이메일로 연락해서 어떻게 주나 보네. 럭키 드로우 이십 명 참여 중이네. 얼마 안 했다 이거. 이백 달러면 어, 그만 돈 살 수 있겠어. <laughs> 아마존은 웬만하면 정품이잖아. 저기 다른 그 옆에 비슷한 그 사이트는 가품이 많은데 아마존은 정품이라서 좀 믿고 살 수 있지. 어? 이거? 이거 나도 한번 해볼까? 어, 좋은데? 어, 좋아 좋아. 이십 명 참여인데 다행히 그래도 다섯 명이잖아. 이런 건 한번 해볼 수 있지. 그지? 나중에 오픈 모드 하는 사람도 아마 이거 할 수 있다는 얘기가 있던데 삼 에스케이제트 얼마 들지는 않네. 삼 에스케이제트로 그러면 삼천 원이네. 삼천 원 가지고 삼십만 원? 백 배야 백 배? 대박, 백 배 수익이네. 야, nice nice 나이다. <laughs> 그러면 나도 한번 해봐야지. 삼 에스케이제트로 응모하기. 응모했어 응모했어 응모했어. 더 많이 하기는 힘들 것 같은데 적당히 할게. 내일 또 생각 있으면 내일 한 번 더 하고. 짠짠짜라짠 짠짠짠. 오픈 모드 참석 가능하지? 그지 삼촌? 나도 그런, 그렇게 듣긴 들었는데. 어, 강범철님 오셨군요. 범철이 삼촌 반가워. 안녕. 하트 고마워. 사랑해. 범철이 삼촌 사랑해. 에... 범철이 삼촌도 이거 드로우 한번 해봤나? 내가 원래 말이 좀 짧아서 미안해. <laughs> 럭키 드로우. 나 하나 당첨됐는데 이번에도 좀 당첨됐으면 좋겠다. 이거 당첨돼가지고 그만 돈만 살게. 그 그만 돈 사가지고 여기 금은방에 팔아가지고 통닭 시켜 먹으려고. 아니면 뭐 다른 것도 맛있는 거 있으면 사 먹어요. 피자도 한 판 시켜 먹고. 아마존에 좋은 신발이나 옷 있으면 그거 사야 되겠다. 나중에 어떻게 쓰는지 좀 알아보고. 삼십만 원이 어디야? 나 지금 삼천 원, 삼천 원으로 응모했는데 어쨌든 나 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Resilience 바뀌었습니다. 음식. 이야.